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10월 17일 동북마을 네트워크 성북마을 TV 회원들은 한강 드론 공원에서 드론 날리기 연습을 하였습니다. 함께 보시죠.
저 멀리 피어오르는 구름이 푸른 하늘을 장식하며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는 화창한 가을. 동북마을 네트워크 성북마을 TV 회원들은 드론 날리기 연습을 하려고 한강 드론 공원을 찾아갔다. 한강 드론 공원에는 벌써 온 손님들로 3, 3, 5 짝을 지어 정해진 위치에서 드론을 날리고 있었다. 겨우 두 자리를 차지한 우리 일행은 정해진 위치에서 드론 날리기 연습을 시작하였다. 한강 드론 공원은 여러 대의 드론을 날리기에 드론들이 마주칠 염려도 있었지만 회원들은 담당 강사의 도움으로 차분하게 교육을 받고 드론 날리기에 한창 신이 났다. 사실 초보 조종자들은 정해진 위치에서 착륙하기란 쉽지 않았다. 몇 달 동안 훈련한 회원들도 센터에 착륙하려고 안간 힘을 쓴다. 서울에서도 이젠 한강에서 드론을 자유롭게 날릴 수 있다. 지난 6월 광나루 한강공원 모형 비행장 일대 약 2만 7천 제곱미터 면적에 한강 드론 공원이 조성되었다. 드론존과 드론 레이싱장, 드론 공원 안내센터 등을 갖춘 이곳에는 별도 비행 승인 절차 없이 12km 이하 취미용 드론을 120m 미만 상공에서 자유롭게 날릴 수 있다. 탁 트인 한강이 펼쳐지는 드넓은 잔디밭 위로 드론이 싱싱 날아다닌다. 이제 한강공원에서도 드론을 날리는 짜릿한 체험을 할 수 있다. 사실 초보인 우리는 한강공원의 푸른 숲, 즐비하게 늘어선 고층 건물들, 살아 숨쉬는 아름답고 깨끗한 한강을 제한된 시간에 촬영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다. 한 바퀴 촬영을 끝내고 착륙 지점에 왔을 때 우리 일행은 손을 흔들며 반겨주었다. 끼가 많은 회원은 드론 앞에서 춤세례를 날린다. 이 시간만은 비행 운전을 마친 비행사의 기분이다. 실습이 끝난 후 모여 앉아 노트북에서 자기가 날린 장면을 보고 있는 회원들 입가에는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왜 갑자기 그래요? 연출하셨어.
와, 주인공답네.
이렇게 떠들면서 reporting하면 재밌겠네.
주인공다워요.
네, 비행하면 쭉쭉 달아서 비행 시간만 20분.
이건 그럼
공중에 사람이 잡아서 걸어다니면서 스테디캠처럼 써요. 그런 방식으로 쓰면 모터 안 도니까 오래 찍을 수 있어요, 카메라로. 그래서 외국 단편 영화엔 하늘을 찍다가 이렇게 해서 집으로 들어가는 샷들이 요즘 많이 나와요.
재밌었어요?
네.
날려봤어요?
네, 날려봤어요. 너무 신기해요.
예, 예, 예.
외국 이번에 갔더니
이렇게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걸로 하지 말고 오른쪽에 자동 hovering으로 켜지는 거 있어요.
예.
동그랗게 화살표 위로 돼 있는 거.
예.
오른쪽 위에.
예, 예.
뭔지 알죠?
예, 예.
세 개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누르세요.
아.
모르겠어요. 순간적으로 updating이 안 되는지 어떤지 아무튼. 그 다음 여기서 됐잖아요.
예, 그건 또 업데이트 끝나면 그거 계속 돼요. 그 다음에 안 돼갖고 또 업데이트 하느라 그러면 또 시간 또 걸리고.
기계에다가
그 조그만 거
꽂아가지고 업데이트하는 거 있어요. 그걸 수시로
수시로 해야 되겠는데.
근데 그 친구가 유일하게 그 외국에서 공부하고 온 그 편집 기능 하는 게 라디오스타에 있는 그 친구가 최고래요. 대여 가능할까요? 어느 날 제가 지방 촬영 가는 날 예, 지방 촬영 가는 날 강남 스님이 얘기하셨어요.
대여도 해줘야지. 것을 찍는 SSK에다가 줍니다.
정보를 공유하고 묻고 답하는 시간 또한 흥미진진하다. 올가을 드론 날리기 실습은 5시 막을 내렸다.
이상으로 성북 실버 IT 소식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